저는 지금 하이퍼나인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하이퍼나인, 어떤 기업인가요?
저희 하이퍼나인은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과 주식회사 디에스엠에 합작한 회사로 어, 일반적으로는 연구소에서 발, 어, 발명하게 된 기술 같은 경우에 기업으로 이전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중간에 기술과 기업의 중간 창업 형태로 연구소 기업 형태를 띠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그럼 전시회에 소개되는 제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현재 저희 하이퍼나인에서 생산되고 있는 제품은 갈륨과 이제 인듐, 갈륨 산화물 형태의 이제 총 세 가지가 있는데, 현재 국내에서 사용되고 있는 갈륨의 대부분은 중국과 내지는 이제 일본에서는 전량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지만, 현재 저희 하이퍼나인에서는 스크랩에서부터 어, 산업 폐기물에서부터 어, 반도체 소재용 고순도 갈륨까지 제조할 수 있는 기술을 이제 확보하고 있, 있습니다. 네.
네, 그럼 하이퍼나인의 향후 계획이나 비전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현재는 하이퍼나인에서는 갈륨과 인듐 소재에 이제 국한되어, 어, 시제품은 이제 두 가지에 국한되어 있는데, 갈륨과 인듐 자체도 이제 희소 금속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수입을 다 의존해야 되는 금속이므로 가-, 갈륨, 인듐뿐만 아니라 뭐 희토, 희토류 금속, 그다음에 희소 금속 형태의 이제 스크랩에서부터 다양하게 이제 고순도까지 만들 수 있는 그런, 만들고 또 회수하는 기술을 뭐 전문적으로 이제 사업 영역을 넓혀갈 예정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하이퍼나인이었습니다.